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고농축 앰플을 피부 손상 없이 흡수시켜주는 앰플 장착형 디바이스인 이 혼바디 니들포텐샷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꺄! 니들포텐샷은 침습형 뷰티 디바이스인데요. 침습형 초마이크로 니들과 1회 사용 시 2만샷의 앰플의 유효 성분이 피부에 흡수되는 디바이스입니다. 침습형은 피부에 구멍을 뚫어서 피부에 구멍은 안 뚫는 비침습형보다 확실히 유효성분 흡수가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MTS처럼 무시무시한 니들이 아닌 머리카락의 1000분의 1 크기의 초마이크로 니들과 0.01초 빠른 진동으로 피부 손상이나 통증 없이 피부에 미세한 홀을 내면서 앰플이 즉각 흡수되고 피부가 재생되는 원리의 디바이스입니다. 기존 스킨 부스팅 관리는 통증이랑 엠보 자국이 이제 3일 이상 정도 가서 일상생활이 힘들었는데요. 이건 진짜 하자마자 회복기간이 따로 필요가 없어서 제가 요즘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혼바디 니들포텐샷은 앰플 장착형 뷰티 디바이스로 모공 부스터와 비타 부스터로 앰플이 총 두 가지인데요. 모공 부스터는 모공을 속부터 조여주는 이탈리아 탄산수 및 에리스리톨 성분이 함유되어 모공 및 피지 케어, 수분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부스터는 레몬의 비타민 약 60배에 해당되는 카무카무 열매 추출물이 함유되어 멜라닌 억제에 도움을 주어 기미, 잡티, 케어 및 미백 케어, 보습 케어에 도움을 줍니다. 관리샵 스킨 부스팅 관리를 집에서도 그대로 받아볼 수 있어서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도 전문 스킨 부스팅 관리를 경험할 수 있어서 제가 요즘 너무너무 애정하면서 사용 중인 그런 제품입니다.
특히 임상 테스트로 검증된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모공, 광채, 탄력, 보습, 피부결, 미백, LED care 임상으로 확인받은 뷰티 디바이스로 전부 100% 넘는 수치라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공 개선은 128%에 보습은 무려 400%가 넘게 좋아진 수치가 있더라고요. 이 혼바디 니들포텐샷은 여배우, 연예인들이 촬영 전 피부 관리할 때 사용하기로 유명한 그런 찐템인데요. 두 가지 LED인 블루와 레드 기능이 추가로 있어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빠르게 눌러주면 이렇게 레드, 블루 이렇게 바뀌거든요. 레드는 피부 진정을 할 때 사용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블루는 피부 보습에 사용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버튼만 두 번 빠르게 누르면 LED 조절이 가능해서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현재 혼바디 니들포텐샷 구매 시 8만원 즉시 할인 가격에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더보기에 상세 페이지 링크 꼭 확인하셔서 꼭 할인받으셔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공 케어는 물론 앰플이 피부에 즉각적으로 흡수되어서 피부의 수분까지 꽉 채워주는 혼바디 니들포텐샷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